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도수로 내는 후레아 중에 90도와 180도를 해봤죠. 자, 이제 충분히 이해가 가셨나요? 자, 이해가 가셨으면 360도, 270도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하시리라고 믿고 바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처럼 이렇게 자른 기본 패턴을 먼저 준비해 놔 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신 이 자체가 뭐였죠? 4분의 허리였죠. 이 전체가. 패턴 자체는 4분의 허리. 자, 그러면 먼저 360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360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그냥 접시예요. 접시. 이게 다 허리예요. 다 허리. 이게 그래서 정말 큰 원단이 있다면 허리 사이즈만큼 구멍을 뻥 뚫기만 하면 그 자체가 이렇게 정말 보기 좋은 이렇게 후레아가 굉장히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넓은 후레아가 이렇게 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큰 원단은 우리가 짧은 미니스커트를 할 경우는 할 수 있겠지만 스커트가 길어질 경우에는 좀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우리가 4장을 붙이거나 아니면 180도, 180도에서 2장을 붙이거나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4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4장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웨스트의 그 4분의 1면에다가 이 폰을 4분의 1면에다가 배치하는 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4분의 1면을 하게 되면 이게 360도 나누기 4가 되니까 90도에 이제 이 4분의 허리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요거를 이제 넣기 위해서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넣으려고 했더니 굉장히 분량이 많이 남죠. 이렇게 많이 남는 경우에는 이것을 2등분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4개를 그려주세요. 4선, 선을 이제 한 번 더 그려주세요. 그래서 4등분 하세요. 1, 2, 3, 4 해서 여기를 전부 이렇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4등분해서 잘라주신 다음에 제가 뒤집히지 않게 반드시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라 그랬어요. 하다가 이게 뒤집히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거는 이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들어갈 위치를 분할해서 지금 이걸 4등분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또 4등분으로 이렇게 접어주겠습니다. 4등분으로. 그래서 중심 접어주고 양쪽 접어주시고, 자, 용이하게 해서 좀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꼭지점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꼭지점하고 잘 맞춰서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표시를 하신 다음에 항상 그 꼭지점과 내가 접은 선을 좀 정확하게 좀 그려놓으면 좀 일하시는데 좀 용이하겠죠. 자, 자가 조금 30cm 자를 좀 준비하셔서 그려주시면 훨씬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4등분을 먼저 해놓으세요. 우리 폰을처럼 4등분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4등분한 것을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자를 때도 이제 삐뚤어지지 않게 잘 자르세요. 그래서 뒤집히지도 않고 삐뚤어지지도 않게 여러분들이 잘 잘라 놓으세요. 그래서 자르시고 자르시고 이게 잘라주셨습니다. 이게 잘라주신 다음에 이거를 오늘은 그냥 풀로 붙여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풀로 먼저 너무 세게 붙이지 마세요. 적당히 그냥 살짝만 붙이세요. 하다가 또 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만 붙여서 위치를 잡아서 자, 위가 맞으면서 양쪽이 같이 남는 위치에 이렇게 대략 붙여놔 주시고, 다음에 역시 두 번째도 위치가 여기가 가운데 이게 맞으면서 이게 양쪽이, 예, 가운데가 얘랑 맞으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옆에 측면도 맞고 맞으면서, 그다음에 또 3번도 이렇게 같이 맞으면서 이렇게 되게, 가운데 들어가게, 그다음에 4번도 맞으면서, 그래서 이제 했더니 이게 손으로 사람, 이게 기계가, 컴퓨터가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한다고 했어도 이게 약간 이렇게 조금 어긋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략 그런 스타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맞는 부위를 그래서 아까 슬쩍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양쪽이 남으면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는 원리를 터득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맞춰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맞춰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제 맞춰서 이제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좀 이렇게 붙여볼까요? 그래서 파일 정리할 때도 사실은 지난 시간에는 형태를 보기 위해서 이걸 다 떼어버렸는데, 사실은 이거를 그대로 패턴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정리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차후에라도 아, 어떻게 배치했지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냥 다 떼어버려 놓으면, 사실은 얘를 다 떼어버려 놓으면 차후에 할 때 잘 기억이 안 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 전체 중에 한 면에다가, 지금 한 면에다가 이걸 지금 4분의 허리를, 이 4분의 허리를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한 겁니다. 배치를 한 거거든요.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이 종이의 끝면과 이 밑단과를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쳐줘야 되겠죠. 직각을 이렇게 마무리를 쳐줘야 됩니다. 이 끝면과 이렇게 마무리. 직각. 그리고 이제 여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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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주시고, 여기도 이제 그대로 이 끝면이 이게 직각이 이루어져야 돼요. 직각. 끝면이 이렇게 직각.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할 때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동일 길이가 나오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셔서 이 선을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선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연결해 주시면, 동그랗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이게 결국은 어떻게 되나요? 이만큼 떨어진 거잖아요. 이만큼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4장. 지금 이 자체가 지금 4분의 허리이기 때문에 4분의 허리, 4분의 허리, 4분의 허리 4장을 이제 연결해서 제작을 하면 이런 후레아가 360도 후레아가 나오겠죠. 자, 이해 가셨죠?